어, 원장님 쉬고 계신가요?
아, 네.
아, 근데 라미네이트 한- 하고 나서 이- 그 사이 치아랑 라미네이트 보철, 무삭제 라미네이트 보철 사이에 충치가 생기면 어떡해요?
어, 양, 원래 이제 틈이 생기지 않도록 라미네이트를 잘 만들어야 되고요. 시간이 지나면서 미세하게 깨진다거나 그러면서 모르시면 그 자리로 음식물이 끼어서 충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당연히 관리하셔야지 되고, 라미네이트를 한다고 해가지고 치실이 안 되거나 하지는 않거든요.
네.
그래서 어, 치실을 주기적으로 잘 매일매일 한 번씩 사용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혹시 아프거나 이런 거라고 무조건 충치라고 생각 안 해도 되는 거죠? 라미했다고?
네, 그럼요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
감사합니다.
푹 쉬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